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의 제롬 파월 의장은 물가지표에 대해 우리의 기대치에 상당히 부합한다면서도 금리 인하는 서두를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발언으로 금리 인하 시점이 늦춰지고 횟수도 축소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은 샌프란시스코 연방준비은행이 주최한 대담에서 개인 소비지출 가격지수를 평가해달라는 질문에 이같이 답했습니다. 피씨이 가격지수는 미국 거주자들이 상품과 서비스를 구매할 때 지불하는 가격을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미국 상무부는 식품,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피씨이 가격지수가 이천이십삼 년 이월 대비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목표치인 이 퍼센트를 향해 지속해서 낮아지고 있다는 확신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를 시작하겠다는 결정은 정말 중요한 결정이라면서 특정 달의 물가 지표에 과민 반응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경제는 강하고 현재 노동시장도 강하다라면서 인플레이션이 실제로 이 퍼센트로 지속 가능하게 낮아지는지 더 확신을 가질 때까지 더 기다릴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연준은 다섯 차례 연속으로 금리를 동결하면서 올해 세 차례의 금리 인하가 있을 것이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유월쯤 연준의 금리 인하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제성장과 노동시장은 강세를 보이고 있지만 인플레이션은 목표치를 웃돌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최근 경제지표를 고려하면 인하 시기를 늦추거나 횟수를 줄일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최근 볼티모어항 사고로 인해 물류비 인상으로 인해 금리 인하가 미뤄질 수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볼티모어항 교량 붕괴로 기준금리 인하 시점이 유월에서 구월로 미뤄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